일 급 멸종위기종 산양 천여 마리가 떼죽음을 당한 뒤 두 번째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산양을 죽음으로 몰고 간 울타리 철거는 내년부터 진행될 계획인데, 피해가 심했던 강원도 양구와 화천 일대는 우선 철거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장아영 기자가 지금 상황은 어떤지 현장을 살펴봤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차단하기 위해 육 년 동안 생태축을 단절시켰던 울타리가 부분 철거됩니다. 광역 울타리 천육백삼십 킬로미터 가운데 설악산 국립공원을 중심으로 백삼십육 킬로미터를 우선 철거하고 이후 방역 효율을 고려해 단계별로 철거 구간 확대를 검토한다는 게 정부 계획입니다. 울타리가 산양 천이십이 마리 떼죽음에 실제로 영향을 줬는지 분석하고 정책 결정을 내리는데 이 년 가까이 걸렸습니다. 지난해 오월부터 일 년 동안 씨씨티비 이백 대를 달아두고 관찰했더니 멧돼지는 삼 퍼센트만이 울타리를 통과했고 산양은 한 차례도 성공하지 못했다는 점이 확인됐습니다. 결론이 났어도 철거 속도는 더딥니다. 일 단계 우선 철거가 확정된 설악산 국립공원 일대에선 울타리에 막혀 왔던 길을 되돌아간 산양 발자국이 여기저기 확인됩니다. 우선 철거 구간 백삼십육 킬로미터 가운데 사 킬로미터는 한 달 전쯤 잘라냈지만 나머지는 철거 시점이 내년으로 잡힌 탓에 지난해 방문했을 때와 비슷한 울타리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산양 주검이 가장 많이 발견됐던 강원도 양구와 화천. 정부 용역 보고서에서 멸종위기종의 핵심 서식지 사이 높은 연결성을 보이는 지역이라며 우선 철거 대상으로 꼽은 지역이지만 일 단계 우선 철거 구간에선 빠져 있습니다. YTN 취재진이 화천 양구 지역을 직접 둘러봤습니다. 울타리에 둘러싸여 섬처럼 고립된 산비탈에서 살아남은 산양 가족이 포착됩니다. 먹이 활동을 위해 햇빛 비치는 남쪽 비탈면을 따라 내려온 건데 올봄 태어난 거로 보이는 새끼 산양도 있습니다.
산양에 실질적인 피해를 입혔던 지방 일, 이 차 울타리 같은 경우는 천삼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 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울타리는 대부분이 지자체 일, 이 차 울타리입니다. 근데 이번 차단 울타리 로드맵에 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긴 시간을 들여 울타리 철거 계획이 나왔지만 초점은 생태계 복원보다는 여전히 방역과 울타리 유지 보수에 따른 경제성에 맞춰져 있습니다. 철거 울타리 기둥은 언제라도 철망을 다시 칠 수 있도록 유지한 가운데 전체 광역 울타리 삼십구 퍼센트의 철거 계획은 시점을 못 박지 않았고 삼십팔 퍼센트는 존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멸종 위기종 산양의 떼죽음을 막기엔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YTN 장아영입니다.